저는 김태현, 29살 소방관입니다. 그날도 폭우 때문에 출동했어요. 하수구 맨홀 근처에서 물살이 거세게 흘러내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작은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맨홀 아래를 보니 갈색 털의 작은 강아지가 물에 휩쓸려 떠내려가고 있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위험하다며 말렸지만 저는 망설일 수가 없었어요. 로프를 몸에 묶고 맨홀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차갑고 거센 물살 속에서 겁에 질린 강아지를 품에 안았을 때 작은 몸이 덜덜 떨리고 있었어요. 강아지를 안고 위로 올라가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동료들이 로프를 당겨주며 저희를 끌어올렸죠. 지상으로 나오자마자 강아지 주인인 할머니가 달려오셨어요. 할머니는 울면서 고맙다고 하셨고 강아지는 제 품에서 내려서는 제 다리에 계속 매달렸어요. 떨어뜨려도 다시 달려와서 안기고 제가 가려고 하면 낑낑거리며 따라왔어요. 그 모습이 너무 안쓰럽고 고마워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할머니가 억지로 데려가셨지만 강아지는 계속 뒤돌아보며 저를 쳐다봤어요. 1년이 지난 어느 날 같은 동네로 또 출동했어요. 골목 안쪽에서 할아버지가 쓰러지셨다는 신고였는데 골목이 너무 좁고 복잡해서 정확한 위치를 찾지 못하고 있었어요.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할아버지의 상태가 위급하다는 연락이 계속 왔어요. 저희는 당황스러웠고 여러 골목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때 익숙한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1년 전 그 갈색 털 강아지였어요. 강아지가 저를 알아보는 듯 꼬리를 흔들더니 갑자기 한쪽 골목으로 뛰어가기 시작했어요. 강아지가 자꾸 뒤돌아보며 저희를 부르는 것 같았어요. 혹시나 해서 따라가 봤는데 강아지는 확신에 찬 걸음으로 깊숙한 골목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한 집 앞에서 멈춰 서서 계속 짖었어요. 그곳에 바로 쓰러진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강아지가 아니었다면 절대 찾을 수 없었을 거예요. 할아버지를 응급처치하며 강아지를 보니 제 주변을 맴돌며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마치 제가 일을 잘하고 있는지 지켜보는 것 같았어요. 할아버지를 병원으로 이송한 후 강아지를 찾아보니 여전히 제 옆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저를 올려다보며 꼬리를 살짝 흔들던 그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졌죠. 제가 무릎을 꿇고 눈높이를 맞추자 강아지는 조심스럽게 다가와 제 손에 머리를 기대었습니다. 1년 전 떨리던 작은 몸이 이제는 든든하게 느껴졌고 강아지가 제 손을 살짝 핥으며 바라보는 눈빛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마움이 담겨 있었어요. 저도 조용히 머리를 쓰다듬으며 고마워라고 속삭였습니다. 그 순간 우리 사이엔 생명을 나눈 인연의 깊이가 고요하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은혜 갚은 이 아이 대견스러우시죠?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